타고서 애주와 뱃놀이 가자 한다. 아, 에헤요, 에헤요, 어야, 얼싸 한마 둥게 뛰어라 내 사랑아. 자, 이 노래는 이렇게 나가는 게 있잖아요. 그 디스코 메들리고 <laughs> 여기는 민속타전 디스코 메들리를 하는데, 자, 무용곡에 나온 건 60년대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요. 한국 60년대 경제개발했을 때 춤도 수출해야 됐습니다. 그때 나온 음악입니다. 이장호 선생님의 한국스타일에 맞춰서 무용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제 대표적인 무용이에요.
김정은 찾아주시고요. 자, 영상 찍으신 분 인터넷에 올려주세요. 괜찮으니까요. 자, 여러분 또 내년에 제가 또 열린예술극장 채택이 되면은 이 공원에 꼭 찾아올게요. 근데 날씨 맑을 때. 오늘은 좀 사람이